안녕하십니까, 노선호입니다. 4월 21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한주의 중간 수요일이라서 좀 지칠 법한데 주시장까지도 1.5% 하락을 해서 좀 오늘은 힘이 나지 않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힘내서 오늘 시장 정리해드리고 또 내일의 투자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마감된 미국 시장은 이틀 연속 하락을 했어요. 글로벌 코로나19 신규 확산 우려, 재확산 우려, 그리고 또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 보니까요, 좀 인도도 심각해요. 인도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하루 만에 30명 가까이 증가를 했고요. 또 일본이 심각하죠. 일본의 경우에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서 올림픽마저 무산될 수 있다, 그런 좀 우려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니케이 지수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좀 급락을 했습니다. 어제는 이제 일본 시장의 급락을 우리 시장은 피해갔는데 오늘은 일본, 미국, 유럽 다 빠지다 보니까 우리 시장도 좀 하락을 피해가지 못하고 코스피 기준으로 한 1.5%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8거래일 만에 하락을 했고요. 또 오늘은 수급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좀 동반 매도세가 좀 컸어요. 외국인들이 1조 4천억 원을 순매도했고요. 기관이 1조 2천억 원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 중에 이제 금융투자, 어제 제가 그랬잖아요. 금융투자가 3천억 매수를 했는데 믿을 게 못 된다고 어제 그랬는데 오늘 역시 하루 만에 7,600억을 매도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순매도로 인해서 좀 시장이 오늘 좀 많이 빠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근데 아직까지 경제 지표나 이런 건 나쁘지 않았어요. 관세청이 4월 1일부터 20일까지 수출액 발표를 했는데 309억 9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45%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조업일수를 고려했을 때 일평균 수출액도 전년 동기 대비 36% 정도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수출도 잘 되고 있고, 우리나라에 악재가 있는 게 아니라 글로벌 코로나19 재확산에 대한 우려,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일본의 올림픽 무산 우려까지도 좀 반영이 되면서 좀 코로나 때문에 하락을 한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사실 우리가 3월 24일부터 쭉 계속 상승을 했기 때문에 살짝 매수할 타이밍 좀 조정도 기다렸잖아요. 보시면은 지수 11선 라인에 오늘 이제 오랜만에 도달을 했어요. 11선 라인. 그래서 사실은 이 정도 가격대, 그러니까 3130포인트에서 한 3170포인트 사이가 좀 또 다시 한번 좀 절호의 좀 매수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근데 이제 우리가 이번에도 확인을 했듯이 그러니까 3200선 이상에서는 지금 어제 하루 좀 좋았을 뿐이지 3200선만 가면은 계속 매물이 출회된단 말이에요. 그런 모습들은 좀 당분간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는 당분간 좀 뭐 지지부진한 좀 그런 움직임, 횡보 뭐 그런 움직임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뭐 삼성전자라던가 자동차 쪽이라던가 대형주들이 지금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뭐 그들 대형주들이 엄청나게 치고 올라갈 만한 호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시장에도 마찬가지로 호재가 있진 않잖아요. 그렇다고 악재가 있지도 않죠. 공매도에 대한 뭐 재개에 대한 부분이 지금 뭐 살짝 우려감이 있고요. 근데 그 부분은 뭐 어쨌든 악재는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건전한 시장 형성을 위해서는 좀 바람직한 부분이고, 실제로 공매도가 재개되었을 때도 주가는 항상 단기 하락을 했지만 그게 뭐 하락 추세로 가거나 그런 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시장은 호재도 없고 좀 악재도 없다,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래서 종목을 잘 찾아서 종목별로 잘 대응을 하는 게 지금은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좀 종목을 좀 한 종목 말씀드릴게요. 종목을요. 한솔제지라는 기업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같은 날도 장중에 9%대까지 상승을 했었고, 종가 기준으로도 2%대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골판지, 제지 관련해서 최근에 이제 펄프 가격 상승이 되었고요. 그와 관련된 부분에 따라서 한솔제지가 판가 인상을 했어요. 10에서 15% 정도 판가 인상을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은 이제 유통업체 쪽까지 반영되는 데는 한 2개월 정도가 좀 걸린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가격 인상, 결국은 또 그렇게 될 경우에는 기업의 매출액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최근에 뭐 종이 모자라다, 박스가 모자라다, 뭐 그런 부분들도 뉴스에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제지 관련주, 한솔제지에 대해서 좀 관심 있게 지켜보면 어떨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면 어제도 엄청나게 급등을 했잖아요. 어제 5%, 오늘 장중에 9%, 그러니까 뭐 이틀 만에 한 14%, 15% 나와버리니까 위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된 거고요. 그래서 일봉상 보면은 좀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이럴 때는 항상 월봉을 봐야 돼요. 월봉을.
월봉을 보면요, 여전히 뭐 갈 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2만원대, 뭐 25,000원대 이렇게 갈 자리가 남아 있어요. 자, 가치를 볼까요? 가치. 기업 가치를 봐야 됩니다. 항상 우린 투자할 때 기업 가치를 보고 투자하면은 오늘처럼 하락하는 장에도 두렵지 않습니다. 한솔제지도 보시면요, EPS 2020년에 2,490원이에요. 그러니까 2020년 기준으로 PER 10배 적용하면 24,900원이 적정 주가가 되는 거고요. 2021년도, 뭐 2022년도 이렇게 예상치를 보면은 2,900원까지 나옵니다. 그러면 29,000원 정도 갈 수 있다. 그리고 자산가치 29,000원, 뭐 32,000원 나오죠. 그래서 PBR 기준으로 봤을 때도 29,000원, 30,000원 정도 적정가다. 그래서 한솔제지 같은 경우 만약에 현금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종목들 16,000원 아래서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중장기 투자를 가시면은 충분히 뭐 한 25,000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주식 투자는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하루하루 뭐 저도 이제 하루하루 뭐 유튜브를 올리긴 하지만 하루하루에 일희일비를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좋은 종목들을 오늘 이제 막 특징주로 이렇게 나와서 제가 분석을 해봤는데 너무나 좋은 종목이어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고요. 조정을 보일 때마다 분할 매수하면은 충분히 나중에 2만원대 이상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보면은 페인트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좋았어요. 페인트 관련주들. 그래서 지금 서울시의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으면서 결국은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재건축 재개발을 하는 게 건설주에만 호재가 아니에요. 리모델링 관련한 또 페인트 관련한 관련 기업들에도 좀 호재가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KCC 같은 경우 오늘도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신고가. 그래서 이런 기업들, KCC도 누구나 다 아는 좋은 기업이잖아요. 역시 얘도 좀 기업 분석을 보면요, 주당 순이익이 32,000원대가 나와요. 32,000원대. 그러니까 PER 10배 적용했을 때 32만원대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산가치는요, 50만원대, 60만원대 나옵니다. 그래서 KCC 같은 기업들도 물론 너무 뭐 많이 올라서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항상 눌림목이라는 게 있거든요. 11선 정도 오면은 계속적으로 좀 뭐 잡아 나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현대제철 같은 기업 보세요. 현대제철 역시 마찬가지예요. 현대제철도 드디어 5만 제철이 됐죠. 5만 제철 5만 300원이에요. 근데 최근에 엄청나게 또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횡보를 신고가를 내고 나서 다시 횡보를 하고 있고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좋습니다. 이런 기업들 오늘도 안 빠지잖아요. 오늘도 안 빠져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 가지고 있으면은 계속 좀 가지고 있으면은 압축 포트폴리오로 운영을 하기 상당히 좋다 말씀드리고요. 조선주도 마찬가지예요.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 오늘도 0.17% 소폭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조선주도 최근에 뭐 엄청나게 수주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어렵더라도 너무 두려워하거나 겁먹지 말고 좋은 종목으로 좀 투자를 하자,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겠고, 일단은 조정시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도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